우리 이십칠 평의 현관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거실 위에 천정을 보시면은 이게 무상 옵션으로 제공되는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을 무상으로, 어, 설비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밖에 테라스, 네 평짜리 테라스가 이렇게 아름답게 나와 있습니다. 오, 너무 이뻐요. 우리 우미린은 바로 앞에가 조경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손만 뻗으면은 나뭇가지를 잡을 수 있을 만큼 울창한 정원을 바로 앞에 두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커피 한잔 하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어, 기대됩니다. 팬트리가 여기에 하나 더 있습니다. 오, 팬트리 무지 넓죠? 이쪽으로 우리 이십칠 평의 주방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수납 공간이 아주 많습니다. 위아래 수납 공간이 많고요. 그리고 주방 상판입니다. 엔지니어드 스톤 검색 한번 해보세요. 인조대리석과 구별됩니다. 인조대리석은 김치를 올려놓으면 착색되겠죠. 근데 엔지니어드 스톤은 그렇지 않습니다. 흡수율이라든지 내구성이라든지 위생성 면에서 아주 뛰어난 석영으로 만들어진 돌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